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유형이 몇 번이냐면 유형 11번인데 유형 11번에서 얘기하는 건 이거야. 어떤 거하고 어떤 거의 관계냐라고 하면 이런 관계야. A1, A2, A5와 그 다음에 이거를 역수를 취했을 때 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관계야. 그러니까 둘 사이의 관계를 끄집어내는 걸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여기 잠깐 봐라. 지우야. 그럴 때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아까 선생님이 그랬잖아. 우리가 아까 S3N 이런 거 있을 때 사실은 어떤 거냐면 이거는 뭐냐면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S2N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뭐였냐? R에 SN으로 놔야 되겠다. 그럼 RN제곱 플러스 R의 2N, RN 플러스 1 이렇게 있고 사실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얘는 SN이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S3N에는 SN으로 표시되는 거가 포함되어 있어. 이런 뜻인 거야, 사실은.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확인하는 컨셉과 이게 다른 컨셉이 아니고, 오케이? 얘는 얘가 조금 주어가 돼야 돼. 얘의 상태가 이 상태에 이게 들어가 있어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3n에 SN이 들어가 있듯이, 오케이? 역시 마찬가지로 뭐냐면 이 아래는 이게 들어가 있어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같은 맥락에서 큰 덩어리로 묶을 수 있는데 얘는 또 역수 상태니까 앞에 하고 조금 내용이 좀 차이가 있다는 얘기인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거를 꼭 알고 풀어야 돼 이러는 거야. 오케이? 모르면 시간 걸려 이런 거야. 알겠니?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암기를 하려고 하지 말고 어떤 특수 상황인지 지금 체크해놓고 지금 정리가 끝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지금 얘기했듯이 진짜 들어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얘를 정리하는 방식을 얘가 2분의 31이긴 한데 이 값은 잊어버리자. 일단 전체적인 어떤 같은 맥락에서 아까 설명했듯이 어떤 게 어떤 식을 포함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알겠습니까? 자, 값을 구하는 건 나중에 고민하시고 A, AR, 그 다음에 AR의 제곱, AR의 세제곱, AR의 4제곱 다섯 항을 다 선생님이 썼어. 그래놓고 첫 번째는 뭘 하냐라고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A로 한번 묶어서 1 플러스 R, R의 제곱, R의 세제곱, R의 4제곱. 얘를 이렇게 표시하는 건 뭐냐면 조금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야. 오케이? 됐지? 다음 이제 두 번째, 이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야. 두 번째 내용은 그럼 A1분의 1 플러스 A2분의 1 플러스 떼대댕 플러스 A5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아까 역수 비슷하게 하나 한 게 있었어. 아까 합공식 구할 때. 알았니? 그럼 얘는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A분의 1 플러스 AR분의 1 플러스 뭐가 되냐면 떼대댕 A에 뭐가 되는 거야? R의 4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제 아무 문제가 없었죠, 지금, 그죠? 예. 그런데, 자, 이걸 통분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야. 통분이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뭘로 통분해야 돼? 최소 공배수로 통분해야 될 거 아니야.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지금?
AR 4제곱.
예, AR의 4제곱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AR의 4제곱으로 묶어내셔야 됩니다. 자, AR의 4제곱으로 통분할 거야. 과정을 천천히 보여줘야겠다. 왜냐면 니네들 나중에 모르면 찾아야 되니까. 괜찮지? 그럼 여기에 뭐가 되는 거야? R 4제곱, R 세제곱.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떻게 알고 푸는 거니까, 선생님은. 알겠어요? 오케이. 여러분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 알고 풀어야지 쉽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좋아. 얘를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제 지금서부터 조작이 이제 조금 이제 중요해. 어떤 조작이 중요하냐라고 얘기하면, 자, 얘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거를 우리가 소위 SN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 얘를 TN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케이? 그럼 나는 TN에서부터 출발을 했다고 생각했어. 자, 그러면 얘가 봤더니, 이게 봤더니 어디에 있냐면 이 안에도 있잖아. 딱 한 끗이 모자라는데 뭐가 모자라냐면 A 하나가 모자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A에 초점을 맞추어서, 자, 생각을 해보면, 오케이? 자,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A는 한 개 더 있으니까 여기 AR에 4제곱이 있어. 그럼 내가 여기다 A를 하나 넣어주겠다 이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1로 가져가겠다고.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자, 그런데 아까 이게 있었잖아. 그지? 이게 있었어. 그럼 A에 R의 4제곱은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분의 1이 되는데 A 없던 게 하나 더 생겼잖아. 얘하고 얘가 똑같은 게 아니잖아. 그러면 밑에가 뭐가 돼야 돼? 제곱이 돼야 돼. 오케이? 자, 그리고 조금만 더 눈 크게 뜨고 쳐다보면 얘는 또 어떻게 여기서 조작을 할 수가 있냐? 여기 미리 좀 조작하고 들어갔다, 선생님이. 너무 식이 길어지니까. 얘는 위에 있는 SN하고 똑같아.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건 외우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지금 머릿속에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얘가 얘를 품고 있어. 아까하고 똑같이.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얘를 조금 정리하면 A 곱하기 AR의 4제곱이야. 오케이? 조금만 더 정리하면 얘는 첫 번째 항이고 얘는 몇 번째 항이야? 다섯 번째 항이야.
오케이? 그러면 항상 주어진 거에 첫 항과 끝 항이 이렇게 묶여. 항상 이런 문제들은. 오케이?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그 다음 문제들이란 말이야. 알겠어? 자, 그러니까 배경을 모르면 못 푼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알겠어요? 그러면 얘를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지. 어떻게 정리가 되는 거냐? A1, A5분의 1, 그 다음에 SN이야. 그럼 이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게 돼. 얘가 있고 역수를 취하면 이게 반드시 이 안에 쏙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냐라고 하면 첫 항과 끝 항의 곱의 역수분의 이걸로 들어간단 말이야. 이걸 외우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써주냐? 아니라고. 알았어? 체크는 해놓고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있었지라는 흐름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 알았어? 오케이? 이거 외워봐야 외워지지도 않아. 알아듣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 정도로 정리가 안 되면 오른쪽에 있는 문제를 푸는데 너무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야. 알겠어? 뭔 얘기인지? 그러니까는 조금은 알고 있어야 되고 생각보다 많이 나와야 라는 얘기야. 이해됐지? 자, 정리하세요.